하나님의 말씀이란다. 선생 생각으로는 이 세 명 가운데 누가 강도들에게 걸려든 사람의 이웃이 되어 주었습니까? 율법 전문가가 대답했다. 한결같은 사랑을 그 사람한테 실행한 사람입니다. 예수님이 그에게 말씀하셨다. 가서 선생 자신도 그렇게 실행하세요. 누가복음 십 장 삼십육 절 삼십칠 절 말씀. 아멘. 널 위해 기도할게. 사랑이신 하나님, 우리를 따뜻한 품 안에 품어주시는 하나님의 사랑에 감사해요. 오늘도 우리는 참 많은 사람을 만나며 하루를 보냈어요. 이 하루를 되돌아보며 우리가 그 사람들에게 어떤 이웃이 되어 주었는지를 생각할 때 이웃의 아픔과 슬픔에 함께하지 못했던 모습에 부끄러운 마음이 들기도 해요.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고 말씀하신 예수님의 말씀을 마음에 새기고 많은 사람에게 기꺼이 선한 이웃이 될 수 있도록 용기를 주세요. 우리 가정이 하나님의 사랑으로 가득 차서 이웃들에게 그 사랑을 흘려보내는 가정이 되게 해주세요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아멘.